오늘 통일 얘기를 좀 해보십시다. 모든 국민이 공감하는 소원이 있다면 남북 통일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소원은 통일 이런 노래를 부를 때마다 참 감격하고 눈시울을 뜨고, 어, 뜨거워하죠. 이 소원이 속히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남북 통일 전에 먼저 필요한 것이 있습니다. 남쪽에서 남남 통일과 교회 통일입니다. 지금 남한의 갈등과 분열은 위험 수위에 와 있어요. 민주주의라는 것은 다양한 견해를 가진 지도자들이 함께 모여서 합리적인 토론을 하고 그 토론을 통해서 국가와 국민을 위한 최선의 정책을 찾으라는 거죠. 그래서 상승적, 이 상승적인 발전을 추구해가는 그런 제도가 민주주의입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현실은 갈등이 너무 많아요. 분열이 극단화돼가는 그 하향적인 퇴보로 인해서 국민들은 실망과 고통과 심지어는 가슴의 분노마저도 느끼고 있죠. 우리가 남북통일 얘기를 하는데 남북통일 하기 전에 급선무가 있습니다. 그것은 남북통일이 아니고 남남통일입니다. 우리끼리 통일하는 거예요. 우리끼리 통일도 못하면서 남과 북이 통일한다, 말도 안 되는 얘기죠. 그래서 금년에 한국 교회는 남남 통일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해가 되고, 또 남쪽 사람들끼리 서로 간에 화해의 무드와 보다 나은 세계를 함께 찾아가는 이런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걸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합니다. 정치인들은 국민을 위한 유익이 무엇인지를 찾아서 이루어가는 노력을 보여주어서 국민에게 희망을 품게 해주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한국 교회는 남남 통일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그 전에 또 교회 통일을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남남 통일 전에 교회 통일이 우선입니다.
교회는 조직적으로 다양하지만은 영적으로는 교회가 이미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입니다. 이 사실을 우리 모두가 인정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 사실을 서로 고백을 해야 됩니다. 하나가 되자라고 말한 것이 아니고 우리는 하나다라는 그 선포가 전국 교회에서 울리는 한 해가 되길 바랍니다. 성령님께서 우리를 이미 하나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것을 감사하면서 축하하는 축제의 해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남남통일과 교회 통일 없이 남북 통일을 말하는 것은 모순입니다. 남남통일과 교회 통일을 먼저 이루어서 통일된 대한민국이 되어야 남북 통일도 되고 또 세계를 축복하는 대한민국이 될 것입니다. 이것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고 함께 금년에 노력을 하십시다. 교회가 먼저 유기적 아, 통일로 국가와 국민을 치유하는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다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예수님 자신이 기도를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에 있죠. 또 에베소 사 장에 보면 하나님은 성령으로 만유를 통일하고 계신다고 했습니다. 통일하는 것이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았을 때 성령께서 우리 각 사람을 그리스도의 지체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에베소 사 장 삼 절에 보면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께서 하나 되게 하신 것을, 그 다음에 말이 중요한데요, 힘써 지키라, 이렇게 하셨어요. 금년에는 이 하나 된 것을 힘써 지키도록 노력을 하십시다. 교회 조직은 달라도 그리스도의 지체들은 이천이십삼 년에 교회 통일을 선포하고 교회 통일을 함께 축하하고 우리가 우리는 하나다라고 선언하는 해가 되길 바랍니다.
남남통일과 남북통일을 위해서 달려가는 대한민국이 되도록 전국 교회와 모든 믿는 사람들, 또 디아스포라 교회들과 함께 손을 잡고 기도하는 한 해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